가보자. 방향키, 결정, 시프트가 달리기, X가 취소. 사랑하는 우리 딸, 오늘은 엄마랑 아빠 둘 다 늦게 들어올 것 같아. 먼저 올라가서 자고 있으렴. 그 전에 먼저 손 씻는 거 잊지 말고 부엌에 접시 3개가 비던데 찾아서 싱크대에 좀 놔주렴. 좋은 꿈 꾸고. 미션인 것 같은데? 뭐야, 아무것도 안 봐. 뭐야. 가족사진. 얼마 전에 찍었던 가족사진이다. 예쁘다. 뭐야, 피아노 건반? 오! 뭐야? 오! 오케이. <laughs> 네. 피아노가 쳐지네요. 예, 그러니까 이 반짝거리는 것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욕실이구만. 아, 손 씻었어요. 예, 손을 깨끗이 씻었다. Mission complete. Success. 여기는 뭐여? 접시를 챙겼다. 아, 한 바퀴 돌아왔네. 예. 그리고 이거를 싱크대 위에 놔두면은, 여기가 싱크대 아닌가? 반짝거리는 거 아니면 상호작용 못하나 보네. 달력이네요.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다. 예. 아, 접시 3개를 다 챙겨야 돼. 접시 2개 챙겼죠. 이건 뭐야? 가운데에 가장 아끼는 책이 있다. 존내 큰데? 접시 여기 있네요. 접시를 챙겼다. 접시 3개 다 챙기고, 접시 3개 다 챙겼으니까 싱크대에 갖다 놓읍시다. 오케이. 접시를 모두 가져다 놓았다. 접시를 모두 가져다 놓았다. 이제 그럼 침실에 가서 자면 되겠죠? 일찍 자라고 했으니까. 자야겠다. 히히. 근데 저장 어떻게 함? 집에 잠에 들까? 예. 이 저장 어떻게 하나? 루나 잘 들으렴. 뭐야? 이 책은 말이지, 평범한 책이 아니란다. 아까 루나가 가장 좋아하던 책인가? 자칫 잘못 사용했다간 아주 커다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지. 지금부터 내 말을 잘 듣도록 하렴. 알겠지? 예, 어머님. 뭔데? 꼭 이런 데서 잠 못, 에? 그냥 자지? 아, 이거 너무 분위기 반전이 빠른 게임이 아닐까? <laughs> 벌써 게임 분위기가 이렇게 된다고? 발자국이 있어. 뭐야? 이거 내가 아끼던 책인데? 내가 아끼던 책 없어짐. 아니, 없어진 게 아니라 망가짐? 1층에서 무슨 소리 났는데?
나 저장하면 안 되냐? 아, 이거 분위기 왜 이래, 게임. 얘 생각보다 개 무서운데요? 야, 이거 댕 무서움. 어, 뭐야. 아, 이거 접시가 깨진 게 아니라 가족 사진이구나. 엄마. 야, 근데 이거 너무 무서워. 야, 이거 근데 이거 메뉴가 뭐야? 메뉴 키가 뭐야? 생각보다 개 무서워. 잠깐만. 메뉴 키 뭡니까? 메뉴 키가 뭐냐? 이 게임은 ESC가 안 돼. 게임 어떻게 멈춰요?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건 아니지 않을까? 어! 깜짝이야. 씨. 따라가봐. 자식아, 너 어디 갔어? 띵동. 내가 왔단데. 어, 뭐야? 뭐야? 아니야. <laughs> 깜짝. 찾았다. 안녕. 오랜만이야, 루나. 네, 그동안 나 혼자 너무 외로웠어. 왜 도망치려 하는 거야? 우리 예전에 자주 놀고 그랬잖아. 오늘은 부모님이 늦게 들어온다며? 그러니까 우리 둘이 밤새 재밌게 놀자. 숨바꼭질은 어때? 내가 먼저 숨을 테니까 날 찾고 나면 건드린 후에 바로 뛰어서 네 방 침대 속으로 숨어. 안 그럼 잡히고 말 테니까. 아, 알겠습니다. 어, 뭐야, 찾아야 돼? 너 어딨냐? 얘 못 찾으면 죽는 거예요? 얘 어딨어? 노래가 좋네. 기분 나쁘네. 아따, 흐블나게 잘 숨어버려. 이거 찾았다. 어, 뭐야? 아, 죽은 거야? 아, 죽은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쟤를 찾고, 예, 도망가야 돼. 얘를 잡고, 어? 랜덤이 바뀌었네? 예. 들어오자마자 찾았다. 니게로! 내 방 침대로 도망가라고? 오케이. 한번 잡았어. 어이, 존나 이지한데? 뭐야, 존나 쉽네. 엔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뭐야, 개쉽네. 저녁 잘 먹었습니다. 이타다키마스는 아, 잘 먹겠습니다구나. 뭐야 이거. 맛있게 잘 먹었니? 네, 세상에서 엄마가 해준 요리가 제일 맛있어요. 어머, 얘도 참. 침대 밖은 위험합니다. 오늘 학교는 잘 다녀왔고, 네, 스고크 타노시 같아. 예, 공주님이 잘 다녀왔더니 아빠로서 정말 자랑스럽구나. 우리 공주님 오늘은 학교 가서 뭐 했나요? 공부했겠지, 자식아. 오늘은 수업 시간에 카드를 만들었어요. 예, 직접 카드를 만들었다고? 대단한데. 피아노도 잘 치고 못하는 게 없군요, 공주님. 그럼요, 여보. 누구 딸인데. 헤헤.
세상에 벌써 9시가 다 돼가잖아. 자기 전에 피아노 좀 손보고 자야겠군. 여보, 뒤처리 좀 부탁해. 네, 여보, 일 보세요. 왜 가족이 4명이지? 저도 방으로 올라가 볼게요. 그러렴 자기 전에 양치질하는 거 잊지 말고. 자매인가? 알았어요. 에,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 <laughs> 어디 보자. 아까 뒀던 그릇이 어딨더라? 엄마인가? 저게? 저 싱크대 앞에 있는 게? 갑자기? 아, 나 움직이는 거야? 예, 과거 회상인가? 루나 지금 그릇 찾느라 바쁘단다. 조금 이따가 얘기하자. 네. 뭐야? 루나 아직 자기 전이니까 우리 같이 좀만 놀자. 따라와. 올라가서 내가 만든 카드 보여줄게. 먼저 올라가 있을게. 신용카드요. 뭐요? 유희왕 카드? 이거 뭐야? 아, 오늘이 20일인가? 생일 파티인가? 어디 갔냐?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네. 어서 앞에 앉아봐. 듀얼이다. 짜잔, 내가 만든 카드야. 예쁘지? 만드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이 카드로 게임도 할 수 있어. 듀얼? 바로 해달별 카드 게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게임 설명을 들어볼래? 아이, 조까. 그럼 바로 시작한다? 어이, 잠깐만. 야, 설명 들을걸. <laughs> 잠깐만. 이겨야 된다고. 예. 아이, 안 들어도 이겨. 어떤 카드 3장을 공개할까? 이거 3장 공개할게요. 예. 이 카드 3장을 공개할까? 예. 듀얼이다. 아, 해와 달과 별이네. 카드를 바꿀까? 아, 이거 규칙이 뭔데? 야, 규칙이 뭔데? <laughs> 야, 야, 규칙이 뭔지 설명을 들을 걸 그랬어. 예, 바꿔봐. 예, 3장을 공개해. 예, 공개해. 게임 규칙이 뭔데? <laughs> 난 안 바꿀래. 이게 뭔데? 나머지 카드를 공개하자. 왜 네가 이긴 거야? <laughs> 너가 왜 이긴 거임? 야, 이기는 조건이 뭔데? 자식아. 그니까 트리플이 나오면 이기는 건가? 이 새끼 사기치네. 아, 야, 이거 내가 못 이기는 게임이야. 게임 스토리상 무조건. 예. 못 이겨 내가 봤을 때. 봐봐. 내가 이길 수 있는 그 내가 봤을 때 레파토리가 아니야. 뭘 해도 내가 지는 것 같아. 저 새끼 사기치잖아 저거. 나는 내 패를 봐봐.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든 나도 3개가 나올 거임. 봐봐. 보세요. 아니네. 카드 바꾼대. 왜? 그 달이 제일 좋은 건가?
나머지 카드를 공개하자. 네가 뭐야? <laughs> 내가 이겼다. 예, 어때? 나 잘하지? 아직 시간이 더 남았으니까 이번엔 숨바꼭질. 어이 모기. 씨. 네가 귀신보다 더 무서워. 잡았어. 병신. 숨바꼭질 놀이. 아 잠깐만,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나 어떡하라고. 점점점. 예, 카드가 있네요. 뭐야? 지 혼자 왜 서랍으로 가? 뭐야? 책의 주의사항. 의식을 행하기 위해선 사용자와 희생자가 한 장소에 같이 있어야 한다. 그 후 사용자의 의지를 담아 주문을 읊으면 곧 책의 효력이 발동되어 의식이 시작된다. 의식이 시작되면 결코 돌이킬 수 없다. 희생자는 두 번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지 못한다. 희생자의 모습이 보이는 건 오직 책의 사용자뿐이다. 책 속의 세계에서는 영겁의 시간만이 흐른다. 그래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뭐야? 아깝다. 다시 현재로 돌아왔어. 아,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저 책을 사용해서 얘를 희생시킨 거야. 그래서 내 눈에만 얘가 보이는 거고. 그럼 내가 나쁜 놈 아닐까? 여전히 잘하네, 숨바꼭질. 그동안 나 혼자 너무 외로웠는데 오랜만에 같이 놀아서 너무 즐거워. 이번엔 시간을 좀 더 줄게. 과연 이번엔 어떻게 될까? 아, 또 찾아야 돼? 그러니까 내가 나쁜 놈이네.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게임 근데 뭐야, 별로 안 무섭네. 이지하네. 어디 숨으셨어요? 형님? 뭐야? 아, 또 찾아야 돼? 응, 찾았어. 니게로! 침대로 도망가. 침대 밖은 위험해. 룰루랄랄라. 예. 게임이 너무 쉬운데? <laughs> 예, 뭐냐? 오케이. 이겼죠? 나갈 준비하는 거예요? 또 과거에서. 엄마랑 아빠 잠깐 나갔다 오려고. 어디 다녀오시게요? 공주님, 이건 사실 비밀이었는데 내일이 드디어 우리 공주님 생일이잖니. 20일이 2월 20일. 그래서 아빠랑 엄마가 생일 선물을 사러 가려 했단다. 그걸 말하면은 정말요? 우와, 신난다. 갔다 올 동안 집 잘 보고 있을 수 있겠니? 아, 그럼요. 집 보는 거야 일도 아니에요. 하하, 우리 공주님 다 컸네. 여보, 슬슬 가보자고. 곧 있으면 가게 문 닫겠어. 네, 여보, 어서 서두르죠. 그럼 엄마랑 아빠 갔다 올게. 네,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그러니까 이 빨간 자막이 그 귀신이죠? 지금의.
뭐야? 엄마랑 아빠가 어떤 선물을 사오실까? 엄청 기대된다. 나도 슬슬 방으로 돌아가 볼까나? 방에 들어가서 퍼즐이나 마저 맞춰야지. 예, 방에 돌아가 봅시다. 그래, 20일. 그럼 오늘이 19일인 거네요? 예, 그렇다고 합니다. 여긴 내 방이 아니야. 아, 내가 귀신이구나 지금. 어디 보자. 이건 여기에, 저건 여기에. 아, 씨부랄. <laughs> 네, 퍼즐을 맞추려고 하네요 갑자기. 예. 뭐고? 나 이런 거 개 못한다. 대충 맞아 떨어지네. 예. 오케이. 이런 꼭지점, 이런 거부터. 예. 좋았어. 이지하군. 이거는 뭐, 예, 이건 누가 못 푸냐. 예. 좋았다. 나 생각보다 퍼즐 잘할지도. 좋아요. 얘는 나이가 몇 살인데 9피스짜리 퍼즐 맞추고 혼자 좋아하고 있냐. <laughs> 너 몇 살? 당연히 안 어렵지. 슬슬 저녁 시간이 다 됐네. 근데 얘 방에 침대도 없네. 얘 어디서 자냐. 엄마 아빠는 언제 오시려나? 맞다, 저녁 먹기 전에 같이 놀자고 했었지. 옆방으로 가봐야겠다. 어서 가서 <laughs> 자랑하지 마. 쪽팔려. 야, 그 야! 너 몇 살이야? 야, 9피스 퍼즐 맞추고 자랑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laughs> 예. 기다렸지? 나 들어갈게. 뭐야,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안에 있어? 얘가 주인공인 거지. 이 오른쪽에 있는 애가. 아, 안에 있었구나. 아무 말도 안 해서 없는 줄 알았잖아. 이거 봐. 내가 맞춘 그림 퍼즐이야. 어때? 왜 그래? 가만히 쳐다보기만 하고. 그 책은 의식하려고? 내가 나쁜 놈인데 그럼 주인공이? 얘가 너무 불쌍한데? 야, 얘가 잘못한 건 9피스 퍼즐 맞춘 거밖에 없어. 너무 즐거워. 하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좀 있으면 해가 뜨려고 하거든. 그 전에 다시 안으로 들어가야만 해. 아, 책 속으로? 하지만 괜찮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으니까. 침대에 숨었을 때 그곳으로 데리고 가줄게. 나랑 같이 가자. 갑자기요? 형님? 또 찾아야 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어디 숨었습니까? 이번에 느낌이 보니까 부엌에 숨었을 것 같은데. 맞네. 아, 이지하죠? 내 감은 틀리지 않거든. 예, so easy fucking. 예. 브금이 좀 섬뜩하긴 하네요잉. 예. 또 어디 갔냐?
뭐야, 갑자기 저장을 해요? 왜 갑자기 그러니까 올라가고 한번 페이크 나온다 이거지? 일로 빠졌다가 한 바퀴 돌아. 나 너무 잘하는데? 일로 가려고 하면은 존내 쉽네요? 예. 한 번만에 깨우치는 남자. 예. 좋았어. 이번에 나 그쪽으로 데려다 준다고 하지 않았냐? 데려온 거야? 이게 어디요? 이 세계요? 현실에서 찐따였던 내가 이 세계에선 개찐따? 에. 뭐야? 9피스짜리 퍼즐이랑 뭐야 이게 다. 아유, 잡동사니 좀 모으지 말고 치워라 마. 어떻게 된 거지? 나 이 세계 속으로 잡혀온 것 같은데. 여긴 어디야? 싫어. 너무 무서워. 난 분명히 방에 같이 있었는데 어쩌다 이런 곳에. 아, 이게 귀신 시점인 거지? 아까. 아무도 없어요? 이게 이것도 과거의 상이네. 오카상! 오토상! 저 좀 여기서 내보내주세요. 내보내줘요. 타스케 내보내달라고. 아무도 안 들려요? 누구라도 좋으니까 제발 날 내보내줘. 제발. 주인공이 나쁜 새끼네. 예. 예, 뒤척뒤척. 오, 이 세계다. 여긴 어디지? 아, 여기 돌아다녀야 돼? 존나 게임 2부 같다. 예. 뭐야? 그림 퍼즐 조각이다. 아, 이거 모아서 퍼즐 맞춰야 돼? 오케이. 어우, 얘 눈 아파. 이거 살짝 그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림 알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그 착시현상 같은 그림 뭔지 아시죠? 살짝 그런 느낌인데 왜 퍼즐 조각 왜 없어? 퍼즐 조각 9개 아니... 뭐야? 엄마가 찍힌 사진이다. 엄마 어휴, 고우시네. 예. 화장실. 화장실 개넓다. 예. 이건 뭐야? 오토상. 예. 예, 인물이 좋으시네, 아버지가. 이건 뭐야? 아, 달 카드가 놓여있다. 뭘 거 다 모았는데. 나 이제 어디 가야 돼요? 다시 내 방으로 가야 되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휴, 이쁘네. 예. 내가, 아, 부금이 좀 소름 끼치네요. 오케이. 얘가 지금 귀신, 희생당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래, 이게 원래 4인 가족인가봐요. 예전에 찍었던 가족 사진이다. 그렇다고 합니다. 어디가? 야, 맞짱 까자. 10선이다. 어디 갔어? 당황하셨어요?
어디 갔어? 어이, 뭐야 이거. 2월 15일 토요일. 오늘도 언니랑 재밌게 숨바꼭질 놀이를 하면서 하루를 보냈다. 언니는 숨바꼭질을 잘한다. 언니랑 같이 노는 건 정말 재밌다. 내일도 같이 놀고 싶다. 2월 16일 일요일. 언니가 어떤 책을 들고 왔다. 오늘도 같이 놀고 싶었지만 언니는 책을 봐야 한다면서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언니는 책 읽는 걸 좋아하나 보다. 오늘은 엄마랑 아빠한테 피아노를 쳐드렸다. 엄마랑 아빠가 잘 쳤다고 박수를 쳐줬다. 너무 기뻤다. 피아노에 재능이 있는 것 같다고 말하는데 정말일까? 구라예요? 2월 18일 화요일. 비가 계속 내려서 그런지 날씨가 안 좋았다. 언니는 뭘 하고 있을까? 그때 가져왔던 책을 계속 읽고 있던데 엄청 재밌나 보다. 다음에 빌려서 읽어보고 싶다. 2월 19일. 내일은 드디어 내 생일이다. 너무 기대된다. 좀 이따 저녁에 언니가 자기 방에서 같이 놀자고 했다. 표정이 안 좋아 보였다. 무슨 일일까? 2월 20일 목요일. 이때 없어졌나 보네요. 예. 이 갑자기 넘기다 갑툭튀 나온다. 나가고 싶어. 엄마 아빠 살려줘요. 예. 빨리 빨리. 뭐요? 아, 반가워요? 내 일기장 봤구나. 루나 언니, 그동안 묻고 싶었어. 왜 그랬던 거야? 그 이유가 없네. 왜 그런 거야? 왜 날 이곳에 가둔 거야? 그 책을 가져온 이후로 언니가 이상해졌어. 날 방으로 불러놓고 이 책 속에 가둬버렸잖아. 그래서 줄곧 이곳에 갇혀 있었어. 이 춥고 어두운 곳에서 계속 혼자서. 대체 왜 그런 거냐고. 이게 다 언니 때문이야. 언니 때문이라고. 추격전? 언니가 날 가둔 걸 생각하면 정말 화가 나. 당장이라도 죽여버리고 싶어. 하지만 내 모습은 언니밖에 보지 못해. 언니마저 없어지며 난 정말 이 책 속에서 평생 외톨이가 되고 말 거야. 야, 그 동생이 착하다. 이 와중에. 그러니까 나랑 같이 있자. 이곳에서 나랑 같이 놀자. 영원히. 근데 이거는 당해도 할 말 없는데? 야, 바닥이 좀, 뭐야. 바닥이 좀 부서져 있는데? 야, 이러면 좀 곤란해요. 야, 이러면 슬로우 걸리면 에반데? 이게 마지막 페이지인가? 이거 좀 빡센데, 이거는? <laughs> 야, 이거는 빡세다. 한번 찾았고. 야, 이거 슬로우가 걸려, 무슨. 예. 이게롱 나요. 에이씨, 이제 안 놀라, 이 자식아. 한번 이쪽으로. 아야, 개빠르네. <laughs> 예, 오케이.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알았어. 이거는 한번 절로 내려오기 때문에 한번 빠졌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삥삥 돌아요. 빙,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이제 올라가도 되겠죠? 네, 침대로 가자. 에이씨.
<laughs> 아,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예. 근데 이거는 일회용 패턴이라 한번 당하면은, 예, 절대 다시 안 당합니다. 예. 이게 너무, 예, 이번엔 오른쪽으로 빠져서 뺑뺑이를 돌자. 여기도 뺑뺑이 도는 곳이 있기 때문에. 어이구, 얘 슬로우가, 어우, 야야. 다시 일로 들어가서, 들어가면, 침대로 가면은 침대 밖은 위험해. 그렇지. 클리어. 쉽네요. 예. <laughs> 책 밖으로 나온 건가 이러면? 거기 애야, 잠깐 이리 와보겠니? 무서워하지 말렴. 난 나쁜 사람이 아니란다. 아주 맑은 눈을 가졌구나. 이름이 뭐니? 루나. 정말 예쁜 이름이야. 부모님께서 잘 지어주셨구나. 그런데 보아하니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는데 혹시 집에 있는 동생 때문이지 않니? 네, 맞아요. 어떻게 알고 있느냐 눈치구나. 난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단다. 동생이 태어나고 언제부턴가 부모님이 달라졌음을 너도 느꼈을 거란다. 그럼에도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예전같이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픈 너의 그 마음, 난 알 수 있단다. 너의 그 외로운 마음을 난 이해할 수 있어. 내가 너의 꿈을 이루어줄 수 있단다. 이 책이 필요하겠구나. 루나 잘 들으렴. 이 책은 평범한 책이 아니야. 사람을 봉인시키고 존재를 지워버릴 수 있는 책이란다. 이 책으로 사람을 봉인한다면 그 사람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지워지게 되지. 리제로 램이네? 그 사람이 쓰던 물건, 다른 사람들과의 기억, 모든 것들이 현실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된단다. 그렇게 책 속에 홀로 갇히게 된 사람은 머지않아 미쳐버리고 망가지게 되어 결국엔 괴물로 변해버리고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없게 되고 만단다. 그렇다고 합니다. 이 책에 동생을 가둔다면 동생의 존재는 사라지고 부모님은 너만 바라보게 될 거야. 그것이 네가 바라는 게 아니더니 이 책을 사용한다면 그리 될 거란다. 어떠니? 책을 사용하고 싶어지지 않니? 하지만 반드시 알아둬야 할 것이 있단다. 의식이 행해지고서 시간이 지날수록 책의 효력이 점차 약해지는 시기가 오지. 그때 딱 한 번 괴물이 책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된단다. 그럼 괴물로 변해버린 동생이 밖으로 나와 루나 너를 책 속으로 끌고 가려고 하겠지. 만약 책 속의 세계로 끌려갔다면 최대한 빨리 그곳에서 나와야만 한단다. 그렇지 못한다면 루나 너 역시 괴물이 될 테니까 말이야. 열리지 않던 문을 찾으렴. 그곳이 바로 출구가 될 거란다. 그 문을 찾아 원래 세상으로 돌아간다면 두 번 다신 책 밖으로 나오지 못할 거야. 영원히 책 속의 세계에 갇히는 거지. 영원히. 나 탈출하라는 거네? 자, 이제 손을 내밀으렴. 그리고 너의 꿈을 이루거라, 루나. 아, 탈출해야 돼요? 오케이. 아, 근데 이거는 주인공이 너무 나빠서 도와주기가 싫은데. 마녀의 집처럼. 언제까지 침대에 숨기만 할 거야. 빡쳤다, 빡쳤다. 이 새끼 화났다. 이 새끼 화났다.
열리지 않던 문을 찾아야 한다. 열리지 않던 문. 편지가 있다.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다. 양초가 놓여있다. 아이 뭐야. 아이 저는 이런 거 귀찮아서 안 읽음. 에, 귀찮아요. 문이 막혀있다. 어 뭐야? 에 뭐야 이게? 오잉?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이게 뭘까 이게? 이 반짝이가 의미하는 게 뭐지? 아 여기 있구나. 아, 참. 소중한 루시에게 보내는 암호의 메시지. 아이씨, 나 병신인가? 네모 네모 원 세모 화살표 하트. 네모 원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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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원 세모. 어, Success. 깔끔. 문이 열렸다. 문이 열리네요. 어, 뭐야? 어? 어, 잠시만요. 어? 어? 이곳에 너무 오래 갇혀 있었어. 엄마가 자기 전에 항상 노래를 불러주곤 했는데 엄마 목소리가 기억이 안 나. 아빠가 치던 피아노 소리도 엄마 아빠의 손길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 하지만 이젠 불가능해. 언니 때문에 모든 게 망가졌으니까. 어이, 침대 어디 갔어? 이제 더 이상 숨을 침대도 없어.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나랑 같이 영원히 책 속의 세계에 있어줘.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왼쪽으로 째야 되는 거네. 예. 그래서 뺑뺑이 한번 돌아. 에이! 오레이! 오이 오이! 오이! 아이, 걔 억까잖아. <laughs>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일회용 패턴이기 때문에 달려라 달려 달려라 달려라 왕바우. 이거는 오른쪽으로 빠지자. 아, 미스. <laughs> 어이구, 야야야, 쫄리긴 하네. 추격신이 이게 잡힐 듯 말 듯 이게 딱 애매하게 그 설정을 해놨네. 잘 만들었다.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그렇지. 깔끔. 안돼, 가지마 언니. 조카, 제발 날 여기에 버려두고 가지마. 다시 혼자 있고 싶지 않아. 제발 날 버리고 가지 말아줘. 내가 이겼다.
아, 현실 세계로 나왔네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돌아왔다. 주인공이 진짜, 어이 뭐야? 동생 사진 아니야? 어? 엄마 아빠 왔다. 루나, 엄마 왔어. 아빠 왔다, 루나. 끝이요? 아이, 배간! <laughs> 미안해, 루나. 엄마가 많이 늦었지. 일이 늦게 끝났단다. 우리 루나 공주님 밤에 혼자 무섭지 않으셨나요? 존나 무서웠어요. 예. 공주님 구하러 아빠가 이렇게 달려왔답니다. 어머, 여보도 참. 루나 손에 들고 있는 건 뭐니? 귀여운 얼굴이네. 루나가 그린 거니? 공주님 제법인데 얘는 누구니? 얘 이름은 루시. 하나밖에 없는 동생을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 안 되죠. 예. 루나. 결국 요약하자면 주인공이 나쁜 놈이다. 예, 마녀의 집 같은 게임이네요. 아, 깜짝아. 아, 이거는 굳이 엔딩 크레딧에 안 띄워줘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굳이 엔딩 크레딧에 이거 안 넣어줘도 되지 않았을까요? 예, 예, 감사. 예, 네.